뉴스큐레이션 시간입니다. 김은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화제가 된 뉴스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이번 주도 정치권 소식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이달 이 주차 한 여론조사에서 대구 경북 지역에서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한국당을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지난주 조사한 정당 지지율을 보면 전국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사십 점 육 퍼센트, 자유한국당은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네.
지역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대구 경북은 사십 점 팔 퍼센트, 자유한국당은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칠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네. 음.
이 더불어민주당 이 지지율은 지난해 지방선거 이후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네.
조사가 이번 주중에도 한 번 더 있었는데요. 그 조국 법무부 장관을 둘러싼 의혹 때문인지 여론조사 결과는 다시 예전처럼 돌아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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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월드에서 놀이기구를 관리하던 이십 대 아르바이트생의 다리가 절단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는 지난 십육 일에 발생을 했습니다.
네.
그 롤러코스터의 아르바이트생 스물두 살 A씨의 다리가 절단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옷이 끼거나 다리가 끼어 있는 상황을 미리 좀 봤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던 모양이죠.
네, 일단 현장에는 씨씨티비가 없었고요. 이렇게 다음 순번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을 법도 한데 목격자가 없습니다.
네. 네. 직원들이 놀이기구에 흔히 맨 뒤에 탔다가 거의 멈출 때쯤에서 뛰어내리는 관행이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보도가 좀 많았습니다. 경찰이 사고가 난 지 엿새 만에 피해자 조사를 했습니다.
네.
그 A씨가 그 경찰 조사에서 그 탑승객 안전바를 확인을 한 다음에 열차 제일 뒷칸에 서 있다가 그 출발 지점으로 돌아올 때 승강장으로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발이 미끄러졌고 이후 상황은 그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앞서 말씀하셨던 그런 관행이 있었다라는 걸 전 현직 직원들로부터 진술을 확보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월드가 이를 알고도 묵인했는지 경찰이 조사를 할 방침입니다.
네.
매일신문도 이월드가 정규직을 줄이고 비정규직인 그 단기 아르바이트생들에게 놀이기구 조작을 맡겼고 또 놀이기구 대부분이 이십 년 이상 노후화되고 안전장치 보완도 없었던 점을 꼬집었습니다.
네. 네.
영남일보도 그 비정규직 문제를 짚었고요. 그리고 재해 경험이 그 정규직보다 그 간접 고용 노동자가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를 꼭 부연했습니다.
음. 네. 네네.
지난 십구 일에는 태안화력발전소 비정규직 노동자 그 김용균 씨 사망 사고와 관련해서 진상조사 결과 발표도 있었거든요.
네.
위험의 외주화 그리고 사업장들의 안전에 대한 무관심이 좀 지적이 됐습니다.
네.
그 사고가 있을 때마다 끌었다 식는 관심, 이번에는 조금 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안타까운 뉴스들은 그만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대구문화방송은 광복절부터 이번 주까지 위안부 문제를 다룬 기획뉴스를 연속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간 알려지지 않았던 사실이 많이 담겨 있어서 한 번 더 짚어봅니다.
네.
보도는 그 위안부 책임을 부정하는 일본 사회를 조명하는 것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 일본 정부나 군은 그 민간업자가 한 일이다 이렇게 발뺌을 하고 있지만 상부 허가를 받아서 내가 직접 위안소를 만들었다 하는 전 일본 군인의 증언이 최초로 방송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네. 예, 등장했던 내용 중에 최근에 계속해서 베스트셀러로 등장하고 있는 책도 어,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지요?
네, 맞습니다. 그 위안부가 매춘부라는 주장을 거침없이 펴고 있는 반일 종족주의 대표저자 이영훈 교수에 관한 것이었는데요.
네. 네.
이영훈 교수가 그 육 년 전에는 주요 연구자로 참여해서 발표한 책, 책, 책에 일본군 위안부를 성노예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년 만에 입장을 바꾼 점, 그러면서도 이를 입증할 근거를 제시 안, 제시하지 않을 점을 비판했습니다.
네. 네. 네.
그 아베 정권의 각료의 팔십 퍼센트가 회원인 일본 회의는 그 헌법을 전쟁 이전에 메이지 헌법으로 개정하는 게 목표인 만큼 그 최대 약점인 위안부 문제를 사과하지 않을 것이다.
네.
이렇게 보도는 강조를 했습니다.
네.
결국 일본의 역사 현실 왜곡을 막기 위해서 그 위안부 피해자들의 증언과 자료를 기록으로 남겨야 할 필요성을 느낄 수 있는 보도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번 주 주요 뉴스 짚어봤습니다.
네. 앞서 소개된 일본군 위안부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을 기획 취재한 신병철 기자를 자리에 함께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네.
이 기획보도를 먼저 취재하게 된 경위 혹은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한 분, 두 분 이제 고령 때문에 이제 돌아가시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살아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인데요.
네,
이분들이 이제 한 분, 두 분 돌아가시면서 일본은 오히려 역사를 역행하고 있는 그런 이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위안부 할머니들께서 한 분, 두 분 돌아가시고 나면 일본 정부는 더욱더 어, 증거를 대라라고 이런 식의 어떤 요구를 할 것이고 말도 되지 않은 주장을 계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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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들은 어, 이번 기회에 더 늦기 전에 이에 관련되는 내용들을 좀 더 기획 취재를 해서 이거를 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어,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을 계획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실제로 가서 보니까 현장에서 느낀 느낌은 어떠시던가요?
네, 저희가 이제 팔월 십오일 당일날 이제 도쿄에 있는 야스쿠니 신사를 직접 이제 가서 취재를 했는데요.
네,
야스쿠니 신사는 뭐 잘 아시겠지만 A급 전범들이 합사되어 있는 곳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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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주 상징적인 공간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참배를 하고 정중하게 그 인사를 드리고 참배하는 모습 굉장히 진지해 보였고, 아, 이분들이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음, 네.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야스쿠니 신사에 대해서 참배를 하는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회가 점점 우경화되고 있고 군국주의를 향해서 지금 실제로 진행되고 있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일본 취재 과정에서 이건 정말 꼭 알려야 되겠다. 이거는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실 것 같다 라고 신 기자가 느끼신 게 있으면 얘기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위안부에 대한 자료들은 일본 이 정부나 군이 이제 많이 파기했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본군 위안부로 동원된 분들이 한 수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이제 파악이 되고 있는데 이제 매우 이제 많은 다양한 유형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대부분 이제 취업 사기나 그다음에 인신매매, 유괴 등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많고요.
네. 네.
또 상당수 부분들도 이제 할머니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일본의 군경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끌려간 경우도 어, 적지 않습니다.
네. 강제적으로. 네. 네.
그런데 이 경우 두 개 다 사실은 모두 이런 경우들은 직접적으로 하거나 간접적으로 하거나 모두 다 이제 강제동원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한국 사회에서 어, 모든 위안부 할머니들이 군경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끌려간 경우로 이제 한국 사회에서 대부분 인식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사실관계에 대해서 조금 무지한 측면이 사실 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틈새를 노리고 일본의 극우 세력은 물론이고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반일 종족주의를 집필한 소위 말하는 그 식민지 근대화론자들도 이런 부분을 파고들어서 어, 어떤 데이터 같은 것들을 자기들이 필요한 데이터만 뽑아가지고 제시하면서 어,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은 어, 개인 영업에 의한 그렇죠, 매춘부다 이런 어떤 어, 막말까지 지금 하면서 할머니들의 그 가슴에 대목을 받고 있는 심정입니다.
네네. 음. 네. 네, 네. 네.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왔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 어떤 유형의 위안부이든 관계없이 그들이 성노예로서 고통받았다는 것은 감출 수 없는 진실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의 이런 말도 되지 않는 주장, 이런 시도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좀 더 정확히.
우리나라 국민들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감성적으로만 접근하지 않고 좀 더 정확하게 공부를 하고 올바른 역사적 인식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할 때만이 일본의 이런 시도를 좌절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생존하신 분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생존자는 이십여, 이십 분이고 대부분 연령이 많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구순이 다들 넘으셨는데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한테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남겨진 과제가 뭘까요?
저는 사실 이번 취재를 하면서 그 일본 사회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 않은 것이 아니라 절대 사과할 수 없다.
네.
그 저희가 그 저희가 제가 보기에는 생존자들께서, 피해자 생존자들께서 계신 동안에는 일본 정부가 사과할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쪽은 사과할 가능성도 없고 신 기자 보시기에. 네.
안타깝게도.
네, 네.
그럼 결국은 이것은 역사의 문제로 돌아가는 것이고, 결국은 이건 뭐 좀 표현을 좀 과하게 하자면 역사 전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 망각하려고 하는 측과 그것을 기억하려는 측의 양측 간의 전쟁인 셈이죠.
네.
그래서 저희들은 어, 할머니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 어떤 증언들을 철저히 기록을 하고, 그리고 그 증언을 철저히 고증하고, 그리고 현재 우리 시대에 맞춰서 그 의미를 역사적으로 올바르게 인식을 해서 역사에 남겨서 새로 정립하고, 그렇게 했을 때만이 일본 정부의 지금 말도 되지 않는 이런 시도를 좌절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기록으로. 네. 네. 네.
그게 가장 큰 과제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좋은 취재, 방송 계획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혹시 있으시면 소개 좀 해 주십시오.
네, 현재 저희들은 이제 특집 프로그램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아직까지 뭐 취재가 다 완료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추가 취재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들을 메우고, 본 방송은 십이월 말쯤 이 부작으로 방송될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어, 시청자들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 어,